안녕하세요. 명성경매법인 김종식 대표입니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에는 지하철 2호선 장산역 도보 4분거리 해운대구 좌동 중심지에 위치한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 해운대KCC스위첸 아파트 47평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4723번이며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에서 2026년 3월 9일에 2차 최저가 9억 4,500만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운대KCC스위첸 아파트는 4개동 415세대이며 47평형은 판상형 방 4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본 경매 사건은 103동 29층 탑층으로 층간소음 걱정 없으며 남향으로 일조권 좋고 정면으로 막힘없이 조망권 좋습니다. 도보 5분 이내 거리에 장산역 중심상권 및 NC백화점, 좌동 재래시장이 위치하고 있어 주변 환경 매우 좋습니다. 또한 도보 5분 이내 거리에 부흥초등학교, 부흥중학교, 부흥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자녀 교육 환경 매우 좋습니다. 점유자 현황은 현재 소유자 세대가 점유하고 있으며 명도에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등기부 권리 분석 살펴보면 1순위 근저 당설정은행에서 이미 경매 신청하였고 채권 금액도 상당하여 취하 가능성이나 무잉여에 의한 기각 가능성은 작아 보입니다. 1순위 근저 당 설정이 말소 기준 권리이고 말소 기준 권리 이후 모든 권리 소멸되는 권리관계 깨끗한 물건으로 안심하고 입찰하셔도 됩니다. 매매 실거래가가 대략 12억 원 중후반에 거래된 것으로 보아 감정평가 금액은 시세와 비슷하게 평가된 것으로 보이며 경매는 2차 기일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명성경매법인 김종식 대표에게 매수 대리 맡기시면 꼼꼼한 현장 조사 및 분석, 수천 건의 입찰 경험을 토대로 정확한 입찰 인원 및 입찰 금액을 분석 및 안내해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 내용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법원 경매는 좋은 물건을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권리 분석, 현장 조사, 입찰 참여, 잔금 납부 및 소유권 이전, 명도 등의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끔 전혀 준비가 안 된 분들이 혼자 입찰 참여하다 실수하여 금전적, 시간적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있어 매우 안타깝습니다. 사실 수수료가 크게 부담되는 것이 아닌데 수수료 아끼기 위해 직접 입찰 참여하시는 것보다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이며 경험이 많은 전문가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명성경매법인 김종식 대표는 2007년 시작하여 지난 19년 동안 수천 건의 컨설팅 사례를 경험한 경매 최고 전문가로서 고객님의 자산 증식 과정을 그 누구보다 정확하고 깔끔하게 처리해 드릴 것이라 자부합니다. 법원 경매 하고는 싶은데 어려우시죠? 저한테 맡기면 쉬워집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낙찰받는 것처럼 확실하게 컨설팅 해드리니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